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일 십팔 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 일 번 뉴스, 대형 신작 블록체인 아이피까지 K게임, 지스타 이천이십오, 달군다. 엔씨소프트가 지스타 이천이십오에 아이온 이 등 신작 오 종을 선보이며, 넷마블과 크래프톤도 신작과 글로벌 히트작 IP 확장작을 공개할 예정이다. 국내 주요 게임사들이 대형 아이피와 완성도, 스케일로 승부를 거는 지스타 이천이십오가 열흘 앞으로 다가왔다. 이 번 뉴스, 엠지세대 세 명 중 한 명 일억 자산가, 투자로 돈 번다. 엠지세대 세 명 중 한 명이 일억 원 이상 자산가로 투자, 가상자산 주식로 돈을 버는 경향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 번 뉴스, 해수부 부산 시대 대비 BNK 해양금융 싱크랩 출범. 부산은행, 해양산업과 지역금융을 연계한 해양금융 싱크랩 출범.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에 대응하여 해양산업 금융 수요 확대와 해양수도 부산 비전 실현을 위한 금융전략을 체계적으로 마련할 계획. 사 번 뉴스, 버핏 투자사, 현금 보유 오백사십육조 원, 사상 최고치. 버크셔 해서웨이의 현금 보유액이 삼천팔백십칠억 달러, 약 오백사십육조 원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이는 버핏 회장의 가치투자 전략에 따른 것으로 보인다. 오 번 뉴스, 현대차 기아, 코리아 세일 페스타 참가, 스물다섯 개 차종 일 점 칠만 여대통 큰 할인. 현대차와 기아는 이천이십오 코리아 세일 페스타 기간 동안 총 스물다섯 개 차종 일 점 칠만 여대에 대해 최대 오백만 원까지 할인 혜택을 제공한다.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 육 번 뉴스, 해외 주식도 과세 대상, 이민가도 전출세 물어야. 해외 주식도 국외 전출세 대상에 포함되며 국내 자산 보유자의 경우 이민 시에도 전출세를 납부해야 한다. 칠 번 뉴스, 단독, 한국 기업 언제든 오라, 말레이 한 희토류 동맹. 말레이시아 정부가 한국 기업의 말레이시아 투자를 적극 환영하며 첫 번째 협력사로 영구자석 기업 제이에스링크를 선정하고 이천억 원대의 설비 투자를 약속했다.
말레이시아는 호주 기업과 함께 운영 중인 희토류 value chain에 제이에스 링크를 참여시키며 한국 기업에게 핵심 원료인 희토류의 팔 번 뉴스, 중, 조선업 보복 조치 해제, 한화오션 제재 풀린다. 중국이 한화오션 등 조선업체에 부과했던 제재 조치를 해제하기로 미중 정상회담에서 약속했다. 이에 따라 한화오션의 미국 내 자회사에 부과됐던 제재도 곧 철회될 것으로 보인다. 구 번 뉴스, 상속받은 지 오 년 안 된 집, 주택수 계산서 제외. 상속받은 지 오 년 미만인 집은 주택수 계산에서 제외되어 일 주택자 기준이 적용되며 이를 통해 종합부동산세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십 번 뉴스, 데일리안 오늘 뉴스 종합, 여, 재판중지법, 이달 내 처리 가능성, 야, 반헌법적 발상, 적반하장, 송언석, 한중정상회담, 매우 실망, 빈술의 외교로 끝나, 등. 일. 더불어민주당이 현직 대통령의 재판을 중지하는 재판중지법 처리를 예고했으나 국민의힘은 이를 반헌법적 발상이라며 반발하고 있다. 이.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한중 정상회담 결과에 매우 실망스럽다며 한한령으로 인한 한국 게임 콘텐츠 중국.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 십일 번 뉴스, 설비 투자 사 년 만에 최대 폭 증가했지만 메가톤급 대미 투자에 내년 이후가 문제. 요약, 올해 삼 분기까지 설비 투자가 사 년 만에 최대 폭으로 증가했지만 미국과의 대규모 대미 직접 투자에 따른 국내 투자 위축과 제조업 공동화 우려가 커지고 있다. 십이 번 뉴스, 올해 김장 비용 평균 삼십칠 점 팔만 원, 올해 배추 무 등 주요 김장재료 가격이 지난해보다 십 퍼센트 하락하면서 사 인 가족 기준 김장 비용이 전통시장 기준 삼십칠만 팔천팔백육십 원, 대형마트 기준 사십칠만 칠천칠백오십 원으로 작년 대비 각각 구 점 육 퍼센트, 팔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십삼 번 뉴스, 올해 김장 비용 작년보다 감소, 올해 배추 무 등 주요 김장재료 가격이 작년보다 십 퍼센트 낮아져 사 인 가족 기준 김장 비용이 전통시장에서 구 점 육 퍼센트, 대형마트에서 팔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십사 번 뉴스. 김장 비용 평균 삼십칠 점 팔만 원, 작년보다 감소. 올해 김장 재료 가격이 지난해보다 십 퍼센트 하락하면서 사 인 가족 기준 김장 비용이 전통시장 기준 삼십칠 점 팔만 원, 대형마트 기준 사십칠 점 팔만 원으로 작년에 비해 각각 구 점 육 퍼센트, 팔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십오 번 뉴스. 올해 김장 비용 작년보다 약 십 퍼센트 감소한 삼십칠 점 팔만 원. 올해 김장 비용이 작년보다 약 십 퍼센트 감소한 삼십칠 점 팔만 원으로 나타났다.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